와, 중학교 중학교 사장님과 선생님과. 네, 해야죠.
아, 여기 앉아가지고.
아, 예.
아, 여기 앉아가지고 괜찮아, 괜찮아. 여기 잘 나와?
네, 잘 나와요.
자, 송신초등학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. 아유, 목소리가 너무 좋네요. 여러분, 오늘은 무슨 날이죠?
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삼 년도 송신초등학교 자치회장 김소정 부회장 김치입니다.
잘 찍었어.
잘했지?
니 겁나 못했어.
어?
야, 목소리가 그렇게 작은 게 말이 되냐?
아니, 나도 안 들렸고 김소정도 안 들렸잖아.
아, 목소리 왜 그렇게 작아?
나도 안, 나도 안 들렸고 김소정도 안 들렸잖아, 맞지?
야, 소정이는 그나마 잘했다, 야.
소정은 못했어.
야, 난 잘해. 내가 부회장이라 회장을 못.
자, 안녕하세요. 자, 자, 삼 학년 꿈팀, 삼 학년 꿈팀은 이제 다양한 부스 한번 체험하는 시간 가져볼게요. 오, 육 학년 무지개팀도 마찬가지로 여러 부스 체험하다가 선생님이 시간 알려주면.